One, two, 따라따따따따. 음, 골목길이라. 야, 딱 아홉 시입니다. 삼백칠십 점 삼 킬로미터 열한 시간 삼십육 분 시동이 걸려 있었고, 타코는 요건데 삼천팔백 원 야로, 야로가 좀 있어요. 육백 원 야로, 어, 그리고 이천 원, 어, 이천 원 아니에요. 육백 원 야로, 그 다음에, 어, 천사백 원 야로. 뭐 하여튼 뭐 야로가 세 개가 있어요, 지금. 카드 이거. 육백 원은 내가 깎아줬고, 어, 육백 원 내가 깎아줬고, 천사백 원은 손님이 더 줬고, 선결제로 해, 한다고, 이 시간 안에 결제를 해야 된다고, 원래 보통 한 육천오백 원 나오는데, 팔천 원 결제하고, 끊고 가자고 그래서, 팔천 원 끊고 갔더니 육천육백 원 나왔어요. 그래서 천사백 원 야로. 그리고, 어, 그건 이제 더 받은 거죠. 요건 덜 받은 거고, 더 받은 거고, 그러면 팔백 원 차이, 차액이 생깁니다. 팔백 원. 천사백 원, 팔백 원 차액이 생기고, 거기다가 내 메달을 한번 찍었다가 다시 취소를 눌렀어요. 삼천팔백 원. 이거는 그냥 빼버리면 되는 거고. 아무튼 뭐, 천팔백 원 더 벌었습니다, 오늘. 이게 마지막에 끝난 게 아까 여덟 시 반에 끝났으니까, 어제 한 열 시쯤, 열 시쯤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열 시간 반 만에 요걸 한 거니까 삼만 원이, 어, 시간당 삼만 원. 그러니까 점점, 뭐 계속 점점, 점점 지금 우리 경기가 좋아지고 있나? 점점, 점점 이렇게 매출액이 좀 좀 늘고 있는데, 어, 어, 어제 재밌었죠. 어제 재밌었지. 어, 의정부 따당, 의정부 따당, 그리고 또, 어, 서울 따당인데, 어, 동서를 이렇게 가로지르면서 따당을 두 번 쳤어요. 그러니까 의정부 가는 것보다 성남에서 상도동 가는 게 더 거, 거리가 더 길었죠. 삼십 몇 킬로가 나왔으니까. 의정부 가는 것보다.
성남 들어갔다가 어디서 들어갔냐? 잠실에서 들어갔나? 잠실에서, 어, 문-, 문정에서 들어갔다가 거기서 저기 상도동 나가는 거. 따단 따단 따단. 그리고 김포 들어갔다가 김포 들어갔다가 그냥 슬슬 나오다가 한 사십, 오십 분 죽었고요. 그리고 우리, 어, 타남님의, 어, 어, 말씀을 받들어 <laughs> 상암동으로 쌌더니 바로 삼성동 갔, 역삼동 갔습니다. 역삼동. 아니, 논현동, 논현동. 감사합니다. 지금, 어, 껌 씹다가 이가 살짝 나갔어요. 껌 씹다가 이게 뼈가 이제 나이 드니까 사-, 삭나봐. 그래가지고 지금 치과 가려고, 어, 들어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이제 아홉 시 반에 오픈을 한다고 그래서 미리 좀 왔고, 친구랑, 친구랑 노가리 좀 까다가, 노가리, 노가리, 노가리는 아니지. 그냥 가서 조금 일찍 가서, 좀 일찍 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들어가야죠. 그리고 원장님한테 치료받고 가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삼십이만 원, 삼십이만 원이 여기 삼천팔백 원을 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삼, 어, 막, 아무튼 뭐, 이, 어제 카드밖에 없었으니까 요거 갖고 얘기를 하면 그냥 받은 게 저, 저게 다죠, 저게. 삼십일만 팔천이백 원. 삼십일만 팔천이백 원. 러퍼가 삼십이만 원 잡고, 십이만 원. 십이만 원이 오버가 된 거는, 십이만 원 오버가 된 거는 육십 퍼센트라면 칠, 칠만 이천 원. 그래서 나한테 팔만 원 월급이 나와. 그럼 십오만 이천 원을 번 게 된 거네, 어제. 열 시간에. 열 시간 반에 십오만 이천 원을 일을 한 거고. 어쨌든 뭐 운전을 하고 지금 들어가고 하면은 열두 시간 한 거는 마찬가지인 거였었고. 지금 딴짓거리 하러 지금 밖에 나왔으니까. 아무튼 뭐, 어, 시간당 만 오천 원 정도면, 야, 택시 할만하지. 예, 월급으로 만 오천 원 내가 가져갈 수 있으면, 시간당 가져갈 수 있으면. 순수하게. 그러면은 뭐 나쁘지 않지. 점 오 배 되잖아요, 야간에. <laughs> 최저임금에. 이 정도만 했으면 좋겠다. 근데 최저임금 말고 여덟 시간에서 이 정도 가져갔으면 좋겠다. 불가능할까? 어쩔 수가 없, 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 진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아, 정말 나 같은 사람밖에 택시를 못하지 않을까. <laughs> 그렇다고요. 일단은 택시가 하고 싶어하는 직업이 돼야, 아니지. 돈이 돼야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돈이 일단 돼야 돼, 돈이. 일단 돈이 돼야지. 그 다음에 뭐 힘들고 뭐한 거 간에 일단 돈이 돼야지. 그거는 뭐, 다 나쁜 놈이지 뭐. 기사만, 기사만 죽어나는 거고요.
아무튼 여기서 일단은 요거는 까뜨하고 놀다가 시간 맞춰 들어가겠습니다. 아, 오늘 일정한 시간에 소주를 못 먹네. 약간 한두, 한, 한 시간 정도 오버되겠는데, 한 시간, 한 시간 반?